그 다음에 뭐 자동으로 뭐가 되는, 되는, 되는겨?
수동 설정 써있는 건 뭐야?
새로운 아이폰을 카메라를 향해 들고 있으세요. <laughs> 이거, 이게 이러면 되는 거야?
응.
이러면 돼?
해봐, 시킨 대로 해봐.
패턴을 원에 맞추세요. 패턴. 뭔 패턴?
핸드폰 패턴 아니야?
패턴을 원에 맞추세요. 뭔 패턴? <laughs>
꺼도 돼?
잠깐만. 이거 뭔 패턴 맞추라는 거지? 패턴을 맞추라는데. 응? 아, 이걸 맞추래.
대박, 신기해. 소름 끼쳤어 방금.
자, 봐. 봐. 이게 새로운 아이폰이야. 봐. 보란 말이야. <laughs> 저기요.
카메라에다 대래. 카메라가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어, 잠깐만. 그러네.
야, 어머, 지금 바보짓 했어. 어!
<laughs> 아니, 전면에도 카메라 있잖아.
전면에 카메라가 어디 있는데 이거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어, 더워.
우리 구독자 수가 칠월 십일에 백삼십오 명이었거든.
응.
네, 어제 백사십 명이었고 오늘 아홉 시 현재 백오십 명 됐습니다.
음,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또 단타도 하지만은 이렇게 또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과정을 또 보여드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할 일이 있어요. 우리 발리 가잖아.
오늘 뭐지? 어.
그래서 사누르 국제학교에 입학금을 넣는 걸 한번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
그 루피아로 입금을 해야 돼요. 해봤어요? 우리은행에서 가- 보내는 게 가장 이제 간편하다라고 어떤 블로그에서 읽었는데 이제 봐야 될 것 같아.
우리은행?
어.
그러면은, 어, 우리은행 계좌에서 한화를 달러로 환전하나?
그걸 잘 모르겠어, 나도. 루피아로 바로 환전을 하는지.
어.
근데 블로그마다 조금씩 달라서 그냥 우리가 주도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러면 루피아로 바꿔서 그 학교에다가 입학금을 계좌 이체를 해서.
어. 바로 계좌이체. 어. 그렇지. 이제 거기에서 이제 확정서가 날라오면 관련 서류를 또 보내야지.
어. 오케이. 삼부토건. 와, 삼부토건 오르네.
계속 올라?
삼부토건.
지금 제일 높은 게 뭐야지? 일 등이 누군데?
현재 일 등은 삼부토건이 천칠백칠십억입니다.
오, 어머.
이 등이 삼성전자 천칠백십이억.
삼성전자를 어떻게 이겨?
그만큼 사람들이 이 삼부토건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이 시간에, 현재 이 시간에 우리나라 일 등으로 지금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거야.
음. 우리도 살까, 그럼?
자, 여기 집, 집단지성이 나왔어. 매수가에 오천이백 원이래.
음, 오천이백. 그 오천이백 원에 이십, 이십만 원.
어, 이십만 원?
이십만 원.
그러면 사십 주네.
음,
이거 주문 진짜 잘해야 돼. 실수하지 않도록.
음, 맞아. 네, 축하합니다.
일단 집단지성에 걸었어요.
음.
체결되었습니다.
제가 됐고요.
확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매수를 오천 원으로 어,
이십 개?
오천 원으로 이십 개면은 십만 원밖에 안 돼.
아, 사십.
어, 최소한 사십 개는 사야지. 그래야지 단가가 올라가니까. 지금 그러면 오천 원에 오십만 원 샀으니까 육십 개.
그래.
예. 오천 원까지 가도 실망하지 마.
어, 안 해.
어?
전 잘 실망 안 해요. 저기요, 실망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laughs> 정작 흔들리는 분은 이분인데.
에이, 이건 내가 예상하고 사는 거니까.
에이. 어, 그래.
예상하고 사는 거니까. 어.
근데 요즘, 요 최근에 왜 오른 거지?
이게 아마 그 저길걸? 우크라이나 재건 산업 그쪽일 것 같은데?
맞아. 이십사 퍼센트대 상승 재건 발언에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강구할 것이라고 밝히자 삼부토건이 오름세다.
어, 그래. 우크라이나 빨리 저기 전쟁 끝나고 나라를 또 세우는데 또 도와줘야지.
그럼 우리 대출 저기도 좀 떨어지나?
금리?
금리.
전쟁 끝나면은 좀 떨어지지 않나?
금값도 떨어지나?
왜 금 사게?
그냥 한번 아는 척 해봤는데.
아, 진짜? 그냥 금.
네. 왜 금이, 금이 나오길래.
금리 말고 금? 아,
눈에 보이는 대로 한번 말해봐슈.
오케이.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이게 보고 있으니까 자꾸 수정하고 되는데 우리 걸어놓고 운동 갈까봐 그냥.
응. 어.
여보세요? 네, 집에 있어요.
와, 몇 시?
네, 고맙습니다. 지금 문 앞에 놓는데.
와, 핸드폰이다.
남편 고마워. 남편이 핸드폰 십사.
아이폰 십사.
<laughs> 와, 나가서 보고 올게.
아이폰 십사.
딴따라라 딴따라라 딴따라라.
유 플러스. 박스가 유 플러스야.
일상의 즐거운 변화. 딴따라라
언제 뜯죠?
따라 딴따라라. 유심 바꿀 수 있지? 어머, 이거다, 이거, 이거 무겁다.
음. 아, 이게 본체네. 나 이게 본체인 줄.
어, 나도 깜짝 놀랐어, 이거 봐서. 이거 다 저 맨날 이런 거 다 버리는데 다 있나 확인하고 없어요.
음.
아, 이게 그건가 봐, 사은품. 그치? 딴따라라.
아, 본체 먼저 안 까고 사은품부터 깠네요.
아, 그렇네. <laughs>
역시 사은품이 더 중요한.
어, 뭐 차이 있어요?
음.
핸드폰 내가 어제 십사 다 보고 와서.
아이폰 십사보다 사은품이 중요한 우리.
나 무선 충전기 필요했단 말이야.
딴따라라
아, 이런 느낌.
딴따라라. 이건 필요 없는 거야? 있는 거야?
그거? 필요 없는 듯.
몰라, 일단 내가 항상 버리니까 안 버리게. 음. 아, 떨려.
이게 지금 어떻게 그러면은 유심을 갈아 끼우라는 거지?
음.
공기계가 온 거잖아 지금.
음. 어, 나 떨려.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저걸 옆으로 하라네.
이렇게?
저기 화살표가 있잖아.
뜯어. 이렇게?
밑에도 있어.
이것도 모찌라고 그리고. 어. <gasps> 어, 깜짝이야.
어, 화이트. 어, 예쁘다.
화이트. 이쁘다. 이거 손에, 오, 안 커.
안 커?
안 커. 제 거 갖고 와볼게요. 어, 크지 않아.
자, 왼쪽이 아이폰 팔 플러스, 오른쪽이 십사.
네. 어. 크기 차이가 이 정도.
음, 이 정도?
어. 이게 작아.
음, 오케이.
감사해요, 여봉. 여봉, 여봉. 휴식 기념으로 내가 핸드폰 샀어요.
그래.
준혁아 좋겠다.
휴직은 내가 했는데, 어, 오케이.
어, 기념으로 내가 사요.
그래.
왜냐면 내가 밥 해주잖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유심을 갈아야지.
네, 제가 이렇게.
전원 버튼이 제가 어디가 위야? 여기구나.
<laughs> 네.
이거겠죠, 아마도? 자, 켜집니다.
어, 애플.
자, 전화가
어디서 샀어요, 우리?
이거 엘지 U 플러스 일일사.
일, 이. <laughs>
<laughs> 엘지 U 플러스 일일사에 전화해서 산 아이폰 십사.
Hello.
자, 잘 개통이 되겠죠?
어머, 이거 뭐예요? 일 호예요?
니하오, 셰셰,
나 쉐쉐 시시.
곤니치와,
알고서 읽는 거야? 대충 읽는 거야?
하지메마시테, 올라,
이거 왜 나오는데? 나 이거 킬 때마다 이렇게 돼?
봉주르. 아, 이거 위로 <laughs> 써서 열으래. 한, 지금 뭐?
야!
잠깐만.
진짜.
대한민국. 아, 이거를 선택하라고 그랬던 거구나.
아, 그래서 그래.
난 우리한테 인사하는 줄 알았어.
킬 때마다 이게 나오면 이상하지.
어, 계속 보고 있을 뻔했네.
아, 정말 우리 너무 무식하다. 어, 우리 각 나라 말 다 볼 뻔했어.
자, 빠른 시작. 기본, 기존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이 기기에 가까이 가져와서 로그인하고 설정할 수 있대요.
어, 그럼 킬까요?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지 확인하래요.
켜주세요.
잠깐만요. 오케이.
응.
자,
옮겨진다는 건가?
키고 가까이 가져야 돼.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저기요, 혀가 좀, 혀가 좀 너무 귀여웠던 거 아니에요?
응. 가까이.
네.
그 다음에 뭐 자동으로 뭐가 되는, 되는, 되는겨?
수동 설정 써 있는 건 뭐야? 갑자기 아이폰 되는 거 아니야?
새로운 아이폰을 카메라를 향해 들고 있으세요. <laughs> 이거, 이게 이러면 되는 거야?
응.
이러면 돼?
해봐, 시킨 대로 해봐.
패턴을 원에 맞추세요. 패턴. 뭔 패턴?
핸드폰 패턴 아니야?
패턴을 원에 맞추세요. 뭔 패턴? <laughs>
꺼도 돼?
잠깐만. 이거 뭔 패턴을 맞추라는 거지? 패턴을 맞추라는데. 어? 아, 이걸 맞추래.
아, 대박, 신기해. 소름 끼쳤어, 방금.
자, 봐. 봐. 이게 새로운 아이폰이야. 봐. 보란 말이야.
<laughs> 카메라에다 대래.
저기요.
카메라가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어, 잠깐만. 그러네.
야, 어머, 진짜 바보짓 했어. 오!
<laughs> 아니, 전면에도 카메라가 있잖아.
전면에 카메라가 어디 있는데, 이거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더워. 그래서 제가 바보라 그래. 덥지?
어, 더워 죽을 것 같아, 지금.
어, 에어컨. 나 지금 땀이 줄줄 나.
자, 이거 터치 좀 해줄래? 어, 너무 민망하다. 자, 자, 봐. 이게 새로운 아이폰이야.
됐다. 어! 연결, 아!
아, 와이파이가 안 되잖아. 잠깐만, 인터넷 연결 없이 다시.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우리 인터넷 느리게 해도 돼. 우리 시간 많아.
응, 맞아.
백수야. 우리 둘 다 백수야.
백수 부부인데.
어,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하렴.
응, 응.
네트워크. 어, 해피하우스.
해피하우스? 뭔데?
어, 오 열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왜 알려줘요?
어차피 우리 집이 아, 안 와요.
그래도 편집하세요.
<laughs> 자, 올바르지 않다고? 올바르지 않을 수 있어.
왜?
그럴 수 있어.
왜?
자, 이건데 암호를 한번 보고 오세요. <laughs> 암호를 하고 있어요? 어, 몇 분 걸릴 수 있대.
음.
야, 이게 자동으로 되는구나.
그럼 여기 게 싹 들어간다고?
모르겠어. 나도 처음 해봐서. 계속.
응. 나
아, 이래서 아이폰 쓰는구나.
그러니까 대박이다. 소름 끼친다.
와.
나 지금 하나하나 다 옮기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 수많은 앱을.
근데 갤럭시도 되지 않을까?
갤럭시?
응.
자기도 땀이 줄줄 났지?
이십오 분 동안 하고 있으려니까
어, 저거 어떻게 됐어?
지금 세 시 십이 분인데 오전에 계속 아이폰 가지고 놀다가 넷플릭스 뭐지?
음. 네.
마당이 있는 집?
어, 마당에 있는 집. 끝까지 다 봤어요.
마당에 있는 집 다 봤어?
음.
재밌어?
아니요?
재미없어?
미안한데 재미가 없어요. 그냥 너무 답답해요, 영화가.
왜?
아, 저기 드라마가.
어쨌든 오전에 <clears throat> 아이폰 동기화하고 넷플릭스 보고
근데 동기화 했는데 소득이 없어.
결국, 결국 못 옮겼지.
<laughs> 어, 필요한 것만 지금 깔았어.
결국 못 옮기고 그냥 일일이 다 까는 걸로, 어,
필요한 것만. 자꾸 생각나.
앱스토어에서 다 일일이 깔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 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더 사가지고 <laughs>
자꾸 샀어, 뭐가.
결국 매입가가 오천이백 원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오천구십 원까지 매입 단가가 낮춰졌고, 어, 팔십 주니까 오팔 사십, 한 사십만 원 정도.
아, 오천 원까지. 음, 음. 얼마나치? 아, 아직 많이 안 샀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률 마이너스 사 퍼센트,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만 칠천, 만 팔천 원.
어.
요거를 어떻게 할 건지, 요거를 이제 오버나이트을 할 건지, 아니면은 오버나이트, 그러니까 저기 뭐냐, 내일이나 모레까지 갈고 갈 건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손절치고 마무리 할 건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응? 언제 살 건지? 아, 어. 뉴스를 좀 볼게요.
<clears throat> 뉴스.
음.
음. 자, 삼부 삼부 토건에 대한 뉴스를, 어, 참고해서 결정을 하신다고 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제가요? 뭐 나한테로 미루죠? 자, 다섯 시간 전에 하루 만에 다시 십오 퍼센트 급등.
어. 음.
좋은 소식을 자꾸 얘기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거 보고 산 거잖아. <laughs>
네, 다섯 시간 전에. 다섯 시간밖에 안 됐어요?
다섯 시간 있어.
근데 이제 이게 아직까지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재건 발언 이후에 뭐가 뉴스가 없기는 해요.
음. 음. 음.
근데 뭐, 어,
보면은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고.
음. 그럼 우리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외국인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여기서 지금 돈이 들어왔단 말이야. 지금 거의 여기서 거의 구천억이 매수가 됐는데 구천억을 왜 샀을까, 사람들이?
음, 음, 음.
올라갈 것 같으니까 사지 않았을까?
근데 뉴스만 보고서는 안 사지 않을까? 그치? 우리 같은 사람 빼고.
뉴스, 뉴스, 뉴스 보고는 안 살 것 같아.
그치? 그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샀겠지? 근데 무슨 이유일까?
이유가 있겠지.
왜 우리는 몰라, 그 이유를?
우리는 몰라.
왜?
알 수가 없어.
그러면 누가 산 거야? 되게 돈 많은 사람들?
그렇겠지.
여기 이날 있잖아.
음,
칠월 십일이면은 <clears throat> 월요일이잖아.
음. 그날 엄청 샀어?
이날 팔천억 정도가 거래가 됐단 말이야. 팔천억 정도가 거래가 되면서 이날 어, 이십팔 퍼센트가 올랐어.
오, 응. 이십팔?
어, 이십팔 퍼센트가 올랐는데 이게 지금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제자리 걸음을 한단 말이지.
음, 음.
지켜봅시다.
음. 그리고 어차피 그 뭐야 그 이상한 거 이름 뭐야?
어,
삼화전자도 아우 죄송합니다.
어,
삼화전자 이상한 거 아닙니다.
어,
그것도 수영하는 사이 올랐잖아?
어.
그러니까 뭐 또 뭐 방법이 있겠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수익 실현을, 아, 손실 확정을 하지 않고, 어, 만 팔천 원 평가 손익 상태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냥 오늘은 아이폰 샀어요. 어. 음. 예!